안녕하세요. 공식 채점관 마이크입니다. 7월 23일 토요일 11시 30분 시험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채점 기준 쭉 정리하면서 여러분 시험 잘 봤는지 못 봤는지 아니에요. 준비하시는 분들은 네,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총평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우리 Part 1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Part 1, read the text aloud 이렇게 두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채점은 그 누가 뭐래도 발음, 억양 이 두 개로만 됩니다. 여러분 아나운서처럼 읽을 필요 없겠고요. 네, 물건 팔듯이 읽을 수 없어요. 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발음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네, 강세 그리고 음절. 강세를 잘못 넣으면 없는 단어가 될 수 있겠고요. Extra syllables 계속 집어넣어서 말하면 알아듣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억양에선 끊어 읽기가 아니라 뭐라고? 묶어 읽기로 접근을 해주시면 편해요. 여러분들이 주어라고 부르는 부분, 목적어라고 부르는 부분, 보어라고 부르는 부분을 우리 묶어서 읽는 연습해봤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어디서 올리는지 내려는지가 되겠죠. 여러분 감점 당합니다. 여기서 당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to. 자, 어디에 와준 게 감사합니다라 그랬어요. 자, 우리 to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보통 고유명사로 나오겠죠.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까지 나오니까 묶어서 읽을 수 있어야 되겠고요. 자, in 전치사로 시작하는 문장 나왔습니다. 자, 이게 전치사든 접속사로 시작했든 간에 결국 구든 절이든 간에 뭐예요? 덜 끝난 문장이죠. 그럼 in something 올려 있고요. You do something 하고 내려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강세주의에서 단어 읽어볼까요? Award, award, character 나오는 거 계속 나오네요. Character, lecture. 자, 이거는 강세도 주의하셔야겠고 우리 L 발음도 유의해야죠. 우리 L로 시작하는 단어, R로 시작하는 단어 어떻게 구분하는지 다 수업 시간에 다뤄봤습니다. Lecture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나열식이 평범하게 A, B, and C 하고 내려 읽는 거. 자, 평범한 구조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문장이 다 끝났으면 어디서 올렸는지 내렸는지 반드시 파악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오케이, 그렇게 준비를 해주셔서 잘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굉장히 쉬운 문제였죠? 자, Low Level Task Part 1입니다. 자, 2번 문제는 이렇게 나왔어요. Welcome back to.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 다시 온 걸 환영합니다. 이 to란 전치사의 목적어. 네, 여러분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까지 나오니까 묶어서 읽을 수 있어야 되겠고요. In 전치사로 시작한 문장 또 나왔네요. In something, you do something 하고 내려읽어주시면 되겠고요. Although 마찬가지예요. Although you do something and you do something 하고 내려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강세주의에서 한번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Attention, attention 이음절 강세가 되겠고요. Temperature 이음절 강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열식 구조가 A, B, and C 하고 내려 읽는 자, 그런 구조가 나왔고요. 45초 준비 시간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 반드시 어디서 올리는지 내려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1번이면 아주 굉장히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고요. 자, 우리 Part 2 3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t 2 3번 문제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죠. 채점 기준 뭐죠? 그 누가 뭐래도 사진을 전체적으로 묘사하는가.
자, 이게 끝이에요. 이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뭐라고요? 잘못 공부하신 분. 네, 수동태 넣어라 이런 거 없어요. 몇 문장 이상 쳐줘라 없고 고급 형용사 그런 말도 없습니다. 네, 그런 <laughs> 잘못된 정보 때문에 없다 그랬죠. 또 마찬가지로 뭐라고 했습니까? Low level task. Low level task. 좀 주려고 만든 거니까 아주 쉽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출제되진 않았고요. 어떤 문제 나왔냐면 이런 문제 나왔어요. 자, 우리 일반 가정집의 사진 나왔어요. 자, 두 명이 보이고 둘 다 바닥에 앉아있고 바닥에 놓여진 테이블을 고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여자가 노신사에게 뭔가를 주고 있고요. 자, 배경에는 식당과 책장 그리고 화분이 보이고 평화로워 보인다. 별거 없죠. 네, 두 분이 네, 가정집에서 뭔가를 고치는 그런 네, 평이한 가정집 사진이 나왔고요. 자, indoors라고 <laughs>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자, both are sitting on the floor. They are getting a table fixed. 뭐 이거를 ing 형태로 넣어도 돼요. 편하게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The woman is giving something to the old man. 뭔가를 주고 있고요. Background, there are tables, bookshelves, and potted plants. 라고 그랬습니다. It looks peaceful. 굉장히 간단하게 풀었죠? 네, 여러분 시간 배분만 잘하시면 돼요. 인물 끝나면 한 30초, 35초 흐르면 돼요. 그럼 여러분 떨어지는 시계로는 10초, 15초. 나머지 동안 배경 듣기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Part 2 우리 같이 해봤고요. 자, 그럼 우리 Part 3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5번, 6번 같이 풀 건데요. Part 3, 4번, 5번, 6번. 한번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죠. 저는 항상 4번, 5번이랑 6번이랑 나눠 놓는데 4번, 5번 채점 기준 뭡니까? 그 누가 뭐래도 네, 질문에 답한다. 멋있게 말할 필요 없어요. 질문에 답하고 너무 짧지만 아니하면 만점이라 그랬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4번, 5번이 우리 토익스피킹 11문제 중에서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네, 질문에만 답하자. 자, 우리 Part 3 6번은 질문에 답하고 논리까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말한 거 약간의 설명이 필요하겠고요. 자, 그리고 30초 동안 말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틀 잡아서 연습을 많이 해봤죠. 자, 그리고 Part 3 6번부터 말할 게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뭘 드렸습니까? 아이디어 박스를 드렸죠. 무조건 쉽게 만점 받을 수 있게 다 3점 만점인데 3점 만점 뭘 의미한다고요? 3점 이상하네요. 자, 3점 만점 뭘 의미한다고요? 만점 받기 쉽다. 오케이. 꼭 명심해 두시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technology에 대한 질문이 나왔어요. 나머지 건 볼 필요 없겠고요. 자, 4번 갑니다. 자, 어디에서 일합니까? 혹은 어디로 학교를 다닙니까? 그곳에서 테크놀로지를 많이 사용합니까? <laughs> 얘기하면 되겠죠. 자, my school is near my place. It takes 10 minutes to get there. My coworkers and I use smartphones a lot at work. 많이 쓴다 그랬습니다. 스마트폰 테크놀로지 되겠고요. 자, 5번. 학교나 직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테크놀로지는 무엇이며 얼마나 자주 사용합니까? 자, what technology 물어봤고요. 얼마나 자주 frequency 물어봤습니다. 두 개 다 대답을 해야 돼요.
자, my coworkers and I use smartphones and online documents every day at work. 매일 frequency 얘기했고 온라인 document랑 스마트폰 기술을 활용한다 그랬어요. 두 개 다 대답이 됐고요. 자, 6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떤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학교나 직장에서 보고 싶나요? 그리고 why? <laughs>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기술 얘기하는 거 많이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우리 온라인이 있고요. 저는 비디오 tutorials 늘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도 맨날 말했던 건데 이 두 개로 한번 활용해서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d like to see some video tutorials at work for some reasons. First up, 왜냐면 many people are visual. 자, 많은 사람들이 시각적이고요. People can learn better with pictures and videos. 그렇고요. In addition, there are a lot of video tutorials online. 온라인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웬만한 거 다 배울 수 있어요. 여러분, 유튜브에다가 아마 how to라고 한번 쳐보세요. How to. 여기 별게 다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차고에서 로터 가는 것도 비디오로 올라와 있어요. 네, 찾아보지 말고요. 아무튼 네, 그런 거 다 나와 있어요. 아이스크림 만드는 법, 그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 가는 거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오케이. 저는 cabin 필터 가는 거랑 별거 좀 올라와서 좀 히트을 좀 받아봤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우리 8-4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8-4 이렇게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해보죠. 표에 있는 내용 전달입니다. 표를 빼먹었네요. 표에 있는 내용 전달. 다시 말하면 질문에 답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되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질문이 언제 어디서 그 행사가 열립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답변에 반드시 포함되는 정보 뭐예요? 언제 시간 정보. 어디서 장소 정보가 들어가야 되지? 그 앞에 있는 전치사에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집착하지 마세요. 이거 하나 틀렸다고 감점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학회 일정, 비용 나왔고요. 시간 주제 담당자 나왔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대충 갖고 왔지만 여러분 교재 있는데 그대로 나온 겁니다. 네, 우리 다 이렇게 확인해봤죠? 바로 7번, 8번, 9번 예측해 봅시다. 예측됐나요? 가볼게요. 학회 언제 시작하며 기조연설자는 누굽니까? 우리 첫 번째 일정을 물어봤네. 전형적인 7번 문제에 담당자가 연설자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정말 쉬운 문제. 8번 점심값을 내야 합니까? 아, 네, 이 비용에 뭐라 나왔겠어요? Lunch included 나왔겠죠. 네, 아, 만약에 점심값 포함이니까 아유, 안 내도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 네, 제 추한 모습 보여서 죄송합니다. 자, 9번 가볼게요. 자, 워크샵 관련 행사 다 말해주세요. 자, 지금 주제가 겹쳤어요. 이렇게 워크샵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아, 자, 이게 출제가 되겠구나. 충분히 분석 가능한 그런 전형적인 9번 문제였습니다. 어렵지 않았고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8, 5, 6 한번 가볼게요. 자, 8, 5, 6은 왜 그렇게 중요하죠? 여러분 레벨은 어디서 정해져요? 8, 5, 6에서 정해집니다. 자, 그만큼 중요한데, 자, 8, 5부터 한번 채점 기준을 정리해 볼게요. 8, 5 채점 기준 뭐예요? 그 누가 뭐래도 문제인식을 잘 하셔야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해결책 제시. 자, 둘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해요? 해결책 제시가 훨씬 더 중요하고요. 해결책만 나와라는 것이 아니라 내 해결책이 왜 좋은지까지 설명이 돼야 점수가 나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직원 감사 행사를 계획 중입니다. 더 많은 인원이 참가 의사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자리가 모자랍니다. 자리가 모자란데요. 네. 늘 나왔던 문제 같은데요. 맞나요? 어떻게 좀 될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set up a schedule 얘기했어요. 저는 rotate해서 모두가 참여로 얘기할 수 있겠고요. A big convention center available. 거기에는 fully furnished 돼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의자나 테이블이 있어요. 이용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면 본문에서 뭐라 그러냐면 too late to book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더 말을 전달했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return your call 해줬고요. The place is not big enough to hold the appreciation event라 그랬습니다. Don't worry, no worries, I will help you 라고 얘기를 했고요. I suggest you set up a schedule so staff members can rotate their times for the event and everyone can participate in the event 라고 그랬습니다. 자, rotate 많이 쓸 수 있겠죠? 오케이. 돌아가면서. 자, 보통 우리 식당 많이 나왔는데 식당이 모자라거나 식당 장소가 모자라거나 이 문제로 굉장히 많이 출제됐어요. 자, 근데 사실 뭐 졸업식이든 어떤 행사든 동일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장소가 모자라다가 되겠죠? 자, suggest you book a big convention center near our building이라 그랬습니다. The center is big enough to have a lot of people there and fully furnished. It is a bit expensive, but it'll be worth it. 그렇게 아이디어 박스 그대로 활용을 했고요. 마무리까지 지었습니다. 오케이, 좋아. 어렵지 않았던 Part 5 문제였고요. 여러분 공부한 대로 나왔죠? 자, 그럼 우리 마지막 Part 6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ress an opinion. 자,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질문에 답한다. 제일 중요하죠. 토익 스피킹의 본질이에요. 질문에 답한다. 여러분들이 토익 스피킹 어려워하는 이유는 뭐예요? 유창성을 너무 신경 쓰기 때문이라 그랬죠. 이것 때문에 잘못된 공부 방식이 정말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토익 스피킹 본질은 질문에 답하는 게 되겠고요. 여러분이 말한 거 설명까지 하셔야 점수가 나옵니다. 자, 그럼 어떤 문제 나왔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들이 여가 시간에 운동을 해야 됩니까? 자, 여러분 운동하면 뭐가 돼요, 사람이? Healthy 되죠. 자, 그럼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우리 보통 사람들은 <laughs> work better and more efficiently 얘기할 수 있겠고 학생들은 어떻게 해요? Study better and more efficiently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they can improve their performance at school <laughs> 얘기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거 지난번 비슷한 건데 운동은 같이 하는 거죠. 그럼 뭐예요? Learn how to get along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팀 프로젝트로 묶어놨어요, 다.
아이디어 박스 계속 쓰고 있는데요. 이거를 봉사활동을 하는 이유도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봉사활동은 같이 하는 거죠. 그러면 같이 일하는 법을 배우네요. 동일하게 풀 수 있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healthy, study better and more efficiently, better performance. Learn how to get along, team project 이렇게 두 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ir free time에 운동을 해야 되겠고요. They'll be healthier. 자, 많은 학생들이 충분한 시간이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kids are healthy, they can study better and more efficiently. They can improve their performance at school. 이렇게 하나 풀었고요. 나머지 하나는 뭡니까? Get along 하면 get along 하는 법을 배우죠. 운동을 하면서 when exercising. 자, 그래서 they can work together better. 함께라는 거. 그리고 이제 같이 일하면 좋은 점, 팀 프로젝트 좋은 점 쭉쭉 적어놔봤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던 우리 23일 시험이었고요. 여러분 다들 잘 보셨나요? 오케이, 좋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공부하고 좀 감을 잡는 그런 좋은 총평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총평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좀 확인해 주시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